반갑습니다. 태껌V입니다. 오늘은 미호고LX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그럼 미호고LX의 제품 디테일부터 자세한 사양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미호고는 미국의 전기자전거 브랜드인데요. 이번에 한국에 상륙하게 되어 미호고 코리아에서 미호고LX라는 이름으로 판매하는 모델입니다. 보통 철이나 알루미늄 프레임은 사각이나 원통형으로 용접되어 디자인이 제한적이고 용접 자국이 남는 데에 비해 미호고LX는 마그네슘 합금이기 때문에 아트적인 디자인이 가능하고 용접 자국이 없습니다. 48V 12.75A의 메인 배터리와 프레임 속 12.8A의 dual 배터리로 더 멀리 더 오래 주행할 수 있고요. 조절 가능한 프론트 서스펜션으로 상황에 맞게 승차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유압식 브레이크로 강력하고 섬세한 제동력을 보여주며 500W의 강력한 모터는 언덕을 오르는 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미호고LX는 멈춘 상태에서도 바로 스로틀을 당겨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파스 0단을 제외한 나머지 단수에서 스로틀을 당기면 즉시 바퀴가 돌아갑니다. 시마노 7단 변속 레버로 페달링의 힘과 속도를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제가 미호고 코리아로부터 협찬받은 미호고LX는 약 60만원 상당의 컬러 커스텀 옵션이 추가된 제품인데요. 원하는 색상, 가죽 포인트, 20인치 4.0 탭 타이어, 마그네슘 휠, 핸들 모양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인성 좋은 컬러 계기판으로 현재 속도는 물론이고 현재 주행거리, 총 주행거리, 배터리 전압, 파스 모드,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헤드라이트를 켜고 끌 수 있고요. 브레이크를 잡으면 rear rack 쪽에 브레이크 등이 점멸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호고LX는 dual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데요. 구멍에 넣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준 다음에 잡고 빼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배터리가 분리가 됩니다. 레일에 맞춰서
오, 잘 나왔다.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줘요. 이렇게 나오죠? 여기 밑에 손잡이가 있는데 손잡이를 벌려서 싹 당겨주면은 나오게 됩니다. 여기다 물려서 충전을 하셔도 되고 프레임 안으로 바로 꼽아서 충전을 해도 됩니다. 밀어 넣어서 넣고 다시 탁 잠가주면 됩니다. 네, 이번에 미호고LX를 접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폴딩 버튼을 누르시고 뒤로 제껴줍니다. 그리고 세워뒀던 킥스탠드를 접고 페달을 이 정도로 딱 해주시고 페달도 눌러서 접어줘요. 여기도 페달 눌러서 접고 무릎으로 가운데를 이렇게 살 눌러주면은 벌려집니다. 여기서 핸들도 위에 레버를 올려서 밑으로 내려준 다음 접어주면, 네, 이렇게 하면 미호고LX를 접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반대로 다시 미호고LX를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접어놨던 핸들을 탁 체결한 다음에 레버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핸들을 탁 잡고 이렇게 하고 레버 닫아주면 됩니다. 미호고코리아 홈페이지에 사이즈를 나타내는 이미지가 있긴 한데요. 제가 직접 한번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딩을 안 했을 때 전체 길이는 대략 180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112에서 113cm 정도 됩니다.
114?
폴딩했을 때의 길이는 88에서 89cm 정도, 폴딩하고 핸들을 접지 않았을 때는 105에서 106cm 정도 나오고요. 핸들까지 접었을 때의 높이는 74cm가량 나옵니다. 폴딩했을 때 폭은 43cm 정도입니다. 수치는 대략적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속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파스 없이 0단으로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확실히 모터 힘이 없으니까 온전히 제 힘으로 가는 거라서 힘들어요. 근데 지금 속도 보면은 한 14, 15 나오네요. 지금 기어는 7단으로 해놓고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번에 파스 1단으로 놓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우, 이게 확실히 1단도 스타트는 힘들어요. 이제 조금 힘을 받나? 0단보다는 수월한데 그래도 1단은 아직까지 좀 힘듭니다. 그래도 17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자, 파스 2단 갑니다. 파스 2단도 초반 스타트는 조금 힘든데 확실히 1단보다 금방 힘을 받네요. 오, 힘을 받았어요. 쭉쭉 나갑니다. 20. 파스 2단이 21까지도 나오네요. 파스 3단 고! 3단도 초반에는 조금 힘든데 한 발 두 번 구르니까 바로 스타트를 했고, 이야, 24까지 나오는데? 파스 3단이 24까지 나오네요. 상당히 빠릅니다. 한 24, 거의 25가 나와가지고 조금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파스 2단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파스 4단 갑니다. 오케이! 파스 4단은 발을 정확히 한 바퀴 반 구르니까 힘을 받았습니다. 오, 치고 나간 속도가 빨라요. 24. 오케이. 미호고LX는 파스 5단까지 있습니다. 고! 오! 파스 5단은 발을 한 바퀴만 굴러도 힘을 받습니다. 오케이. 아까 보여드린 uphill 영상은 파스 5단으로 언덕을 오르는 영상이었는데요. 네, 경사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예, 요 위에 보이는 이 경사도고요. 파스 2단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고! 처음에는 모터 힘을 받기 전이라서 스타트가 좀 힘든데, 예, 그래도 올라갑니다.
이게 수월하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한 파스 3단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파스 2단은 조금 힘드네요. 그래도 맨 힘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훨씬 수월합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알리랑 테무에서 구입한 것들로 미호고LX를 어떻게 꾸몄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구입한 것은 차인벨인데요. 제가 협찬받은 이 모델에는 이 따릉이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알리에서 구입을 했고요. 알루미늄으로 돼 있어서 되게 튼튼하고 견고합니다. 딱딱해요. 얘는 핸드폰 거치대 아주 튼튼해요. 얘도 알루미늄 재질이라서 튼튼하고 나사를 쪼으면 웬만해선 핸드폰이 안 빠집니다. 충격 완화 시트포스트인데요. 줌 브랜드이고 확실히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충격 흡수를 잘 해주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가방은 웨스트 바이킹 건데 이 가방 되게 제 미호고LX랑 잘 어울리죠? 보통 이런 자전거 안장 가방들은 까만색이 대부분인데 아주 예쁜 색깔로 저렴이 잘 구입을 했고 테무에서 구입했습니다. 네, 이 정도의 용량이 있고 이거는 신발 주머니예요. 신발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또 제가 알리에서 구매한 멀티툴인데 얘는 보이세요? 지금 휘어진 거? 얘는 쓸 수 없어요. 나사 하나 쪼았는데 다 휘어져 가지고 그냥 뭐 지금 폼으로 들고 다니고 있는데 무겁습니다. 아, 여기 지금 락브로스 삼형제가 다 모여 있었네요. 이 차인벨이랑 핸드폰 거치대랑 얘도 락브로스 제품입니다. 제 보조 배터리랑 국토종주 수첩 들어가 있고요. 장갑도 있고 수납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일단 디자인이 예쁘죠? 장갑도 샀습니다. 인바이크 모델인데 이 자전거 색깔이랑 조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샀던 다이소 장갑은 이런 쿠션이 없더라고요. 넘어져도 아무 도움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샀고, 케이블 하나 샀는데요. 기역자에서 기역자로 나가는 C2C 케이블 하나 샀습니다. 편하게 한 손으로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얘도 제가 알리에서 구입한 자물쇠인데요. 유락이라는 자물쇠를 구입을 했습니다. 세 자리 번호 비밀번호를 할 수 있고 풀고 해서 이렇게 바퀴 자체를 묶어 놓는 식으로 해놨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끊어가려면 끊어가겠지만 예쁘게 자전거를 묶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헬멧, 알리에서 산 온브로스 제품인데요. 유광이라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제 자전거랑도 색깔이 되게 잘 어울리고 핏도 너무 예쁘고 약간 소두피처럼 보이죠? 군모 같기도 한데 예쁩니다. 조임도 있어가지고 머리에 딱 맞게 조절도 할 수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미호고LX에 대한 소개와 제가 알리에서 구매한 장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